죄송해요. 삼 탄까지 해가지고 오 탄까지 있습니다. 왜 오 탄까지 있냐고요? 제가 잠을 안 자고 싶다. 그래가지고 영상을 그냥 때우는 거예요. 할 게 없고 아빠는 안 놔주고 할 게 없어요. 그럼. 그래서 혼자 영상을 찍는데 아니 뭐 <laughs> 구독자분들이 저, 저 매니저가 있대요. 아니에요, 저 없어요. 방금 매니저 방금 그냥 사람이죠, 사람. 아휴, 뭘 그렇게 냈대. 아니, 근데 종종 제가 사람을 부른다 하더라고요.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야, 진짜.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? 아이, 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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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츠. 아빠!
어,
배고파?
어, 배고파.
안 먹었어?